맑은 아침, 첫 빛이 세상을 감싸며 조용한 공기의 흐름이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든다. 이 순간 모든 번뇌와 근심은 사라지고 한 줌의 평화가 가슴 속에 자리 잡는다. 부드러운 바람이 나뭇잎 사이를 스치며 자연의 선율을 만들어내고 도시의 번잡함 속에서도 우리는 고요한 쉼을 찾는다. 눈을 감으면 먼 옛 기억 속 따스한 온기와 함께 현재의 소중함이 하나하나 떠오른다. 내면의 고요함은 세상의 소란을 잠재우고 잊고 지냈던 순수한 마음의 빛을 다시 일깨운다. 오늘도 어김없이 바쁜 하루가 흘러가지만 이 잠깐의 쉼은 우리에게 커다란 위로와 용기를 선사한다. 깊게 들이마신 숨결은 신선한 공기와 함께 온몸에 스며들어 피로를 씻어내고 마음 한켠에 자리한 잊혀진 꿈들을 다시 불러일으킨다. 자연은 말없이 다가와 우리에게 온전한 휴식을 안겨주며 고요한 호수처럼 잔잔한 안정감을 선물한다. 한 송이 꽃이 피어나듯 우리 영혼도 서서히 다시 피어나며 잃어버린 기쁨을 되찾는다. 소중한 이 시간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고마움을 표하고 멈춰 서서 진심 어린 위로를 나눈다. 무심코 흘려보냈던 작은 순간들이 모여 지금의 평화를 이루었음을 깨닫는다. 때로는 눈물과 웃음이 공존하는 인생의 굽이진 길 위에서 조용히 머무르는 한순간이 모든 아픔을 감싸 안아준다. 잔잔한 마음은 차곡차곡 쌓여 때로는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등불이 된다. 이 글을 읽는 당신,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마음 한켠에는 소중한 평화가 자리하고 있다. 바쁜 세상 속에서도 잠시 눈을 감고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본다면 마치 잔잔한 호수 위에 비친 달빛처럼 고요하고 따스한 안정감을 느낄 것이다. 모든 것이 변하고 흘러가더라도 우리 내면에 깊이 자리한 사랑과 평화는 언제나 변치 않음을 믿자. 삶의 길목마다 스치는 작은 기쁨과 따스한 위로가 당신의 하루하루를 더욱 빛나게 하기를, 그리고 그 평화가 오롯이 당신을 감싸 안아 주기를 진심으로 기원한다.